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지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호주 워홀을 가기 위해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습니다. 사실 이 호주 워홀은 제가 세계여행 하면서 호주 생활이 그리워갖고 나중에 시간 되면 가야지 했는데 지금 어떻게 딱 타이밍이 맞아 떨어져서 가게 되었습니다. 지역은 제가 처음에 퍼스 갔다가 나중에 지역 이동해갖고 브리즈번 갔잖아요. 근데 이번엔 아예 처음부터 브리즈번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여러분, 지금 호주는 여름이라 이렇게 반팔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근데 호주 이 환율이 2년 사이에 엄청 올랐더라고요. 제가 23년에 환전하려고 봤을 때는 1달러당 850원이었는데 지금은 927원. 엄청 올랐죠. 그래서 저 단기 집에 필요한 물건도 살 겸 물가 체크도 하려고 합니다. 근데 너무 배고프니까 밥 좀 먹고 시작하자. 밥 좀 먹고 시작해야겠어. 여러분, 지금 호주 환율이 919거든요. 이제부터 뭐 먹는 거든 사는 거든 할 때 곱하기 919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고구마 치즈 돈가스 하나 시켰는데 29불 나왔거든요. 이거 돈가스 하나에 26,650원. 색깔 미쳤는데요? 고구마 색깔이 그대로야. 이렇게 나올 줄 몰랐네. 너무 맛있다. 와, 이거 엄청 부드럽다, 고구마 무스가. 와, 너무 맛있다. 여기 이제 왔다니. 와, 양배추 샐러드 진짜 맛있다. 근데 여러분, 이 양배추 샐러드도 호주는 더 달라고 하면 돈을 받거든요. 한 4불? 다 돈이에요, 돈. 여러분, 밥 먹고 웨스트필드에 왔습니다. 여기 웨스트필드가 뭐냐면 옷가게, 음식점, 잡화점, 마트 이런 거 싹 다 몰려있는 곳이에요. 제가 여러 개 뭐 사야 할 게 많아갖고 이리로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유심을 안 샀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면 유심을 공항에서 사면 너무 비싸. 그래서 이 콜스 이런 마트 같은 데서 사면 진짜 싸거든요. 막 반값 할인하고.
그래서 여기서 살려고 안 샀습니다. 뭐 한국인들 공항 도착하자마자 유심 다 막 옵톱스에서 많이 사더라고요. 근데 진짜 비싸. 옵톱스 거기 공항에서 사는 거 막 35불이면 콜스에서 12불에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경제적 여유가 있다 하면 공항에서 옵톱스 그냥 사시면 되는데, 돈을 조금이라도 아끼고 싶다 하면은 그냥 이심 1일짜리 사고 여기 콜스 와서 반값 할인하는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일단은 유심이 없으니까 먼저 콜스부터 가볼게요. 지금 이거 원래 39불인데 지금 15불로 할인하죠. 이거 사고, 아, 부스트가 39불인데 14불로 할인하는데 지금 다 sold out 됐어요. 일단 뭐 테스트로 한번 사야겠다. 여러분, 이게 근데 prepaid라서 한 달에 한 번씩 바꿔줘야 하거든요. 이게 귀찮긴 한데 그래도 반절이 절약되니까 좋아요. 휴지가 16개인데 7,870원. 일단은 뭐 이렇게 두 개만 사겠습니다. 유심이랑 휴지랑 해서 총 23.6불 나왔습니다. 제일 필요한 유심 샀으니까 K마트 가서 생필품 좀 사볼게요. 일단 제가 제일 필요한 게 락앤락이거든요. 호주는 한국처럼 막 이런 점심을 사 먹긴 사 먹지만 뭐 구내 식당도 없고 도시락을 싸오는 그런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락앤락을 사야 합니다. 이거 2.25불짜리 하나 3개 들어있습니다. 밥은 매일 할 수 없고 하니까 제가 일주일치는 그냥 한꺼번에 하거든요. 그래서 좀 큰 락앤락 필요해. 이 정도면 되려나? 2.5리터를 사려 했는데 뚜껑이 없어서 2리터. 여기 이거는 밥을 하면 넣을 거. 그 용으로 사야겠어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냉장고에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여기 쌀통으로 써야겠어, 이건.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하냐면 제가 단기로 이제 사는 집이 슬리퍼가 필요하거든요. 집 안에서 신는 슬리퍼. 아까 집에 들어오자마자 슬리퍼가 없어서 양말로 그냥 돌아다녔는데 잠깐 돌아다녔다고 양말이 새카매진 거예요. 그래서 슬리퍼도 하나 사야겠어요. 이거 5불짜리 이걸로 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집마다 다르긴 한데 제가 지금 입주한 단기 집에는 침구를 제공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급한 대로 담요 하나 사겠습니다. 20불짜리. 일단 이렇게 사는 걸로. 담요, 그리고 슬리퍼, 그리고 락앤락 이렇게 샀는데 34불 나왔네요. 여기는 한인마트입니다. 한인마트.
제가 한국에서도 그냥 흰밥 말고 잡곡밥을 먹거든요. 그래서 이 잡곡 하나 사겠습니다. 11.5. 여기서 필요한 거 다 샀으니 이제 제가 매일 가던 과일 야채 가게랑 콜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못 샀던 다른 유심사에 그 유심이 있나 한번 확인해보고 그거 있으면 사오겠습니다. 세일할 때 쟁여두는 게 좋아서 이거 두 개. 그다음에 요거트. 여러분, 이게 유명합니다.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8.3. 호주 하면 소고기죠, 소고기. 그래서 오늘 저녁은 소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 Scotch fillet 15.75네. 이건 T보ne이거든요. 31불. 진짜 싸죠. 그리고 이것도 rump steak. 이것도 15불. 이거 채끝살이거든요. 채끝 등심살. 18,400원 정도 합니다. 오, 딱 하나 남았네? 이걸로 살게, 이거. 그리고 쌀을 사야 하는데 5kg. 여러분, 이거 5kg인데 19불이에요. 그러면 17,460원. 이 medium grain이 그나마 한국 쌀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삽니다. 워홀 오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 소금은 1,900원, 후추 1,500원 정도 하네요. 이렇게 두 개 사야겠어요. 오일은 3.8불이네요. 그리고 바질 페스토 4.75불. 근데 바질 토마토 샐러드 하려면 모짜렐라 치즈도 필요하니까 치즈 사야겠다. 이 모짜렐라 치즈는 6불, 5,500원 정도 하네요. 여러분, 호주 오면 꼭 마셔야 할 거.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레몬 탄산 주스인데 지금 두 개 사면 5.6이네. 하나에 3.5네. 3.5 진짜 싸다. 탄산을 제가 안 좋아하는데 이건 가끔씩 생각나더라고. 이렇게 해서 거의 100불 정도 나왔네요. 이제 찐막 과일이랑 야채 사러 가겠습니다. 와, 여기 잠깐 계란 너무 비싼데? 12불? 12개에 12불? 미친 거 아니야? 와, 어휴. 맨날 여기서 4불로 주고 샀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여러분, 이거 복숭아인데 키로당 2불이에요, 2불. 와, 냄새가 진짜 대박이다. 복숭아 4개 한번 사보겠습니다. 그리고 사과. 참 호주는 사과가 품종이 다양해.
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laughs> 이것도 있어요. 이게 은근 다 맛이 다르더라고, 미묘하게. 오늘은 키로당 4불인 거 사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토마토 샐러드 해먹을 토마토. 이거 키로당 6.99 하는데 두 개만 사겠습니다. 양상추는 개당 4불이네요, 4불. 이거 하나 사야지. 오, 양파. 2kg에 2.99. 2kg 사는 게 나을 것 같다. 2kg. 무거운데? 나 이거 잠깐만 다 들고 갈 수 있겠지? 아이, 모르겠다. 그냥 이걸로. 여러분, 여기 호주가 메론도 진짜 싸거든요? 이게 키로당 3,600원. 이 메론도 키로 3,600원. 아, 그럼 뭐 맘 같아서는 좀 메론도 사고 싶은데 짐이 많으니까 여기에서 끝내야 할 것 같아요. 저거 지금 들고 갈 생각에 좀 머리가 아프네. 방금 이렇게 과일이랑 야채 사고 16.57 나왔습니다. 여기가 진짜 싸죠. 그리고 만약에 한국에서 이 정도 샀다? 그러면 진짜 15,000원 이미 넘었지. 3만원 나왔으려나? 아무튼 호주는 마트 물가가 싸서 외식 안 하고 그냥 요리해서 먹으면 많이 saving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1시 나왔는데 지금 7시예요. 집에 오니까. <laughs> 제가 여기 집에 와서 오늘 하루 총 얼마나 썼는가 했는데 250불 이상 썼더라고요. 하나 약 23만원 정도? 이게 호주가 물가는 비싸지만 제 개인적으로 한국 마트 물가보다 싼 것 같아요. 그래서 마트에서 뭐 잘 사서 요리해 먹으면 많이 saving 할 수 있습니다. 어우, 장 본 것 좀 정리하고 고기 구워 먹으려고요. 엄청 부드럽다. 얼마만에 호주에서 소고기인지. 저 호주에 있을 때 소고기 엄청 질리도록 먹었는데 그래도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 거의 6개월 만에 호주 돌아와서 이렇게 호주 물가 다시 체험하고 그러는데요. 사실 뭔가 한국처럼 호주가 본 고장이고 잠깐 떠났다가 다시 온 느낌이라서 편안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쨌거나 앞으로 제가 워홀 정보랑 시간 날 때마다 여행 영상 올릴 테니 앞으로의 제 워홀 생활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